안녕하세요. 디시백터보 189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이 소모되고 검게 변하는 이유, 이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오일 소모량을 줄이고 검게 변하는 현상을 줄이기 위해서는 흡입 공기를 가압시키고 배기를 감압시켜서 연소율을 높이면 엔진 오일 소모와 오염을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와류기를 장착한다고 해결되는 것 아닙니다. 오일 정유기를 사용한다고 해서 해결되는 부분이 아닙니다. 와류기를 흡기 및 배기에 장착했을 때 연료 분사량이 많은 조건, 즉 오르막길 조건, 또 흡입 공기가 많이 필요한 조건에서는 저항이 됩니다. 그래서 오히려 부작용이 발생하게 됩니다. 오일 정유기는 오일을 필터링하는 것이기 때문에 연소효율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디시백 터보를 장착한 차주님 체험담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그 이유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세밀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디시백 터보 달고 나서 이 오일 소모가 확실히 없네요. 오일 소모가 없어요. 없어. 오일이 안 먹어요.
그게
안 먹어. 오일을 제가 교환을 하고 새 걸로 교환을 하고 오일을 교환하고 지금 이제 한 달 거의 다 돼 가는데 5리터 한 통은 들고 다니거든요. 보충해야 되니까.
보통
근데 지금 보충 안 하고 있어요. 계속 찍어보면 오일량 그 처음에 넣었던 양 그대로 있어가지고 항상 보충했었거든요. 항상 제가 오일 갈잖아요.
예, 그러니까 밸브 가이드 쪽으로 먹는 거하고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 먹는 게 이제 그 연소 효율이 떨어지면 피스톤 링에 카본이 많이 껴요.
네,
그러면 기밀이 좀 안 잡히잖아요.
네,
근데 이 연소율이 높아버리면 피스톤 링 그 틈새에 오염 물질이 적게 고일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압축이 작게 새니까 오일이 작게 먹는 거죠. 그걸로 그 피스톤 링 사이로 오일이 들어가거든요, 연소실로. 그럼 연소율 높으면 카본이 작게 끼니까 이제 우리가 압축할 때 기밀 잡혀 있는 거 말고 엔진에서 그 connecting rod로 올라가면 오일이 공급되거든요, 항상.
네.
그래서 오일링 쪽으로 해가지고 압축링 쪽으로 오일이 새요, 약간씩. 그래서 피스톤 링
연소실로 약간씩 들어가는 건게요.
약간씩 들어가죠.
네.
그런데 거기에 이제 피스톤 링에 카본이 적게 끼면 그걸로 올라가는 양이 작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쪽으로 볼 수가 있어요.
그렇죠.
엔진 오일 소모는 어떤 행정에서 발생할까? 이 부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흡입행정, 압축행정, 팽창행정, 배기행정 이렇게 4사이클 기간에서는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 터보차저가 있던 없던 상관없이 피스톤이 상사점에서 하사점으로 내려갈 때 흡기관을 통해서 흡입 공기를 당겼습니다. 그런데 그 당기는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흡기 매니폴드 쪽에는 진공이 걸리게 됩니다. 그러면 그렇게 진공이 순간적으로 걸릴 때 밸브 가이드 이쪽으로 유증기가 들어오는데 밸브 가이드 실에서 누기가 된다 그러면 엔진 오일이 밸브 가이드로 들어와서 연소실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우리가 실질적으로 주행을 할 때 오르막도 있고 내리막도 있습니다. 그러면 중량 적재를 하고 오르막길을 주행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제일 앞에 실린더를 1번 실린더를 하고 제일 뒤쪽 실린더를 6번 실린더로 합시다. 그러면 긴 오르막길을 주행하게 되면 엔진 오일이 헤드 쪽으로 올라와서 6번 실린더 쪽으로 고이게 됩니다. 그럼 밸브 가이드로 들어가죠. 그래서 오일이 먹는 겁니다. 자, 그러면 흡입 행정에서 실린더 라이너에 윤활막을 형성하고 있는 엔진 오일이 피스톤이 내려가면 엔진 내부 오일 팬 쪽에 있는 압력으로 인해서 유막이 형성된 것이 연소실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흡기 밸브 쪽으로 오일이 연소실로 들어가고 피스톤 링 쪽에서 오일이 연소실로 들어간다. 흡입 행정에서는 이렇습니다. 그러면 압축 행정에서는 어떨까 이거예요. 압축 행정에서는 피스톤 링으로 압축 공기가 빠져나와서 오일 쪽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오일 팬 쪽에 압력이 높아지겠죠. 그리고 팽창 행정에서는 오일 팬 쪽에 압력이 높기 때문에 연소가스가 오일 쪽으로 들어가고 또 피스톤 링 쪽에 오일은 연소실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엔진 오일이 검게 변하게 됩니다. 자, 배기 행정에서는 피스톤 링을 통해서 배기가스가 엔진 오일로 들어갑니다. 배기 밸브 가이드 쪽으로 해서 배기가스가 엔진 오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엔진 오일이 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여기서 보면 1번과 3번 행정에서 오일 소모가 일어납니다. 또 3번과 4번 행정에서 엔진 오일이 오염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엔진 오일 소모를 줄이고 오염을 감소시킬 거냐 이거예요. 흡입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배기에는 어떻게 해야 된다? 간단합니다. 터보차저가 있는 차량과 자연흡기 차량도 흡입 쪽에 가압을 시켜주면 밸브 가이드로 들어오는 엔진 오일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또 배기 행정에서 배기관에 감압을 시켜주면 배기밸브 가이드를 통해서 배기가스가 오일 쪽으로 넘어가는 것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흡기를 가압시키고 배기를 감압시켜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흡기를 가압시키고 배기를 감압시키게 되면 터보차저 회전수가 늘어납니다. 그리고 공연비가 개선되기 때문에 연소율이 좋아집니다. 결국 매연 발생량이 줄어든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행정에서 오일 소모량이 증가하고 어떤 행정에서 엔진 오일이 검게 변하는지 아셔야 된다 이거예요. 자, 디시백 터보는 흡기를 가압시키고 배기를 감압을 시키기 때문에 연소율을 높이게 됩니다. 엔진 오일 소모를 줄이게 됩니다. 엔진 오염을 줄이게 됩니다. 아셨죠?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